내가 해야 할 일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께 감사드리면 하느님은 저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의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보시고 그것을 열매 맺게 해준다고 저는 믿습니다. 해피 추석! 이렇게 상차림이 있으니까 추석 느낌이 나죠? 병풍에 여러분들이 돌아가신 조상들 또 친지 부모님들 미사지향을 올렸고 이렇게 다 적어서 주님의 제단에 기도 지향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석을 맞이해서 풍성한 과일을 또 떡을 이렇게 제사상으로 이렇게 전통에 따라서 준비했습니다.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는 두 가지 추석의 의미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첫째로 추석은 감사의 의미가 있죠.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고 여름에 그 땀을 흘려서 곡식을 키우고 거름을 주고 물을 줘서 이렇게 결실을 맺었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거죠. 그래서 추석이라서 감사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일상에서 감사드리면 매일매일이 이렇게 풍성한 추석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추석의 두 번째 의미가 있다면 무엇일까? 그것은 나눔이죠. 그래서 이따가 미사 끝나면 이 제사상에 오르는 이 떡을 우리 교우 여러분들이 조금씩 드실 수 있도록 나눌 거예요. 옛날에 경주의 최부잣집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거름을 이렇게 다 모아놓으면 악취가 나지만 거름을 골고루 뿌려놓으면은 곡식이 자라는 영양분이 된다. 그래서 이런 추석에 많은 결실을 얻었다면 그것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거죠. 저도 어릴 때 추석이 되면 어머니 심부름을 다녔어요. 경기가 좋으면 소고기를 조금씩 친지분들에게 나누고, 경기가 안 좋으면 돼지고기도 나누고, 또 전도 부쳐서 이렇게 나누고, 그러면 또 고모님이 또 외삼촌 댁에 가면 거기서 또 이렇게 나눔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추석이라서 우리가 나눌 수도 있지만 우리의 삶 안에서 가진 것을 나누면 언제나 풍성한 추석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두 가지 이야기를 해요. 제자들이 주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돌무화과 나무가 뽑혀서 저 바다로 가라고 해도 그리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믿음이 십자가와 고통까지도 견뎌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믿음이 약했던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체험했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제자들은 굳센 믿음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용감하게 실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나의 믿음이 어떠한가 한번 돌아보면서 그 나의 믿음이 점점 점점 자랄 수 있도록 하느님께 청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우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주세요. 주인이 밭에서 일하고 온 종에게 식탁에 앉아 밥을 먹어라 하겠느냐? 그렇지 않을 것이다. 주인은 그 종에게 음식을 준비하고 시중을 들어라 말할 것이다. 그러면 그 종은 주인의 음식을 준비하고 시중을 들을 것이다. 그때 주인이 종아, 너는 열심히 일했구나 하면 그 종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아닙니다, 주님. 저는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믿음은 하늘에서 딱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내가 해야 할 일을 충실히 할 때 조금씩 조금씩 그 겨자씨만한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을 자라나게 합니다. 어저께 제가 이스트 프리스코의 밤 모임을 갔어요. 오늘 이 복음 말씀을 나누는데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 반원들이 많은 나눔을 했어요. 구역장 한 분은 이번 주에 밤 모임을 3번 갔대요. 내가 구역장이니까 밤 모임을 그렇게 갔는데 때로는 힘들겠죠. 똑같은 복음 말씀을 3번 나누는 것도 그렇고 그런 시간을 3번 내는 것도 힘들고, 근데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그 말을 하니까 주님께서 시간을 주시고 주님께서 또 기쁨을 주시더라 그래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구역장을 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사목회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구역장과 사목회장과 여러 가지 봉사자 일을 맡게 되면 하느님께서는 그에 맞는 지혜와 힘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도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 말을 묵상하면서 지난주의 일이 생각났어요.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중남부 사제 모임이 샌안토니오에서 있었어요. 포트워스 신부님하고 윤 신부님하고 차를 몰고 5시간 가서 이렇게 모임을 하는데 장례미사가 났어요. 수요일 날. 손진 신부님을 모셨지만 장례미사는 손진 신부님에게 맡기기가 그래서 제가 와야겠다 생각했어요. 차 타고 5시간 올래니까 좀 피곤해. 그래서 샌안토니오에서 비행기를 탔어요. 아침에 3시에 일어나서 7시 비행기 타고 여기 왔어요. 장례미사 12시에 하고 또 5시 비행기를 타고 휴스턴으로 갔어요. 하루에 비행기 2번 탄 것도 나도 드문 일인데 해야 할 일을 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신앙은, 믿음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일을 기쁘게 할 때 비로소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라나는 믿음과 신앙은 내 앞에 시련과 고통이 다가와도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예전에 제가 텔레비전 프로에서 건강한 남자와 부실한 남자에 대한 프로를 본 적이 있어요. 건강한 남자는 늘 긍정적이에요. 건강한 남자는 적당한 운동을 해요. 건강한 남자는 책을 가까이 해요. 건강한 남자는 자신의 소득을 저축해요. 건강한 남자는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감사해요. 근데 부실한 남자는 운동도 안 하고 돈 있으면 게임하고 도박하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술 마시고 회사도 지각하고 그러니까 잘리고 잘리니까 또 놀고 그런 게 반복돼요.
처음에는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건강한 남자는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지만 부실한 남자는 어떻습니까? 냄새나는 방에서 재털이에 담배꽁초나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요. 저는 신앙도 마찬가지 같아요. 건강한 신앙과 부실한 신앙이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한 신앙은 뭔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주님께서 주신 그 가르침을 충실히 지켜나가고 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깨달았으면 그것을 삶 안에서 실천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건강한 신앙이고, 그렇게 건강한 신앙인은 하느님 나라에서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부실한 신앙인은 어떤 신앙인인가? 불평과 불만을 입에 달고 남의 허물을 자신 눈에 있는 들보는 바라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있는 작은 티를 침소봉대해서 비난하고 평가하는 사람이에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말처럼 이웃의 성공과 이웃의 기쁨을 함께 축하하기보다는 배 아파하는 그러한 신앙이에요. 오늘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나의 신앙이 건강한 신앙인지 나의 신앙이 부실한 신앙인지 돌아보면 좋겠어요. 저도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일은 이 달라스 본당의 본당 사제로서 사목에 충실한 거죠. 그리고 또 주어진 일이 있어요. 중남부 꾸르실료 지도신부로 제게 주어진 일을 충실히 해야 돼요. 또 서울대교구 대표 사제로서 서울대교구 사제들이 북미 지역에서 기쁘게 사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런가 하면 제가 북미주 한인사목 협의회 대표를 맡았기 때문에 그 일이 있으면 또 열심히 해야 돼요. 내가 해야 할 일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께 감사드리면 하느님은 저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저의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보시고 그것을 열매 맺게 해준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해야 할 일을 감사하면서 기쁘게 맞이하는 분들은 분명 추석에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것처럼 신앙 안에서 참된 열매를 맺을 겁니다. 잠시 묵상하죠.